자, 백사십사 번. 음, 우선은 얘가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 꼴이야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가는 건데 그게 아니니까 그냥 무식하게 계산하는 거야. 양변 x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얘는 에프엑스가 되고 곱의 미분법이 되니까 그러면 얘 미분하고 나면은 이분의 일만 남고 뒤에 그대로 쓰고 다음에 뒤에 미분하면 f prime x 남게 되고 이분의 일 에프엑스 왼쪽 보내고 이분의 일 에프일 더하기 이분의 x 마이너스 일 그대로 양변에 일을 곱합시다. 에프엑스는 에프일 더하기 f prime x로 이제서 가가 정리가 됐다. 다항함수니까 몇 차인지 우리가 필요하니까 얘는 일 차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미분했으니까 a가 되고 에이엑스가 되고 에이엑스가 되니까 일 차일 때 가능하고 혹시 모르니까 이 차도 해보면은 이 차는 에이엑스제곱이니까 이에이엑스가 되고 얘랑 만나면 이에이엑스제곱이 되고 에이엑스제곱이 되니까 차수가 같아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일 차가 확정되는 거지. 그래서 일 차가 확정이 되면은 요식 대입하고 요거 노가다로 가는 거지. 지우고 해보자. 일 차인 것까지 알았, 에프엑스가 일 차인 것까지 알았으니까 에프영은 일인 거를 이용해서 b는 일이 되는 걸 확정지었고 두 번째 식을 이용해서 a를 구하면 되겠지. 얘는 일로 바꿔줍시다. 얘는 일이 되는 거고 얘 적분해서 대입하게 되면 이항 대입하면 이에이 더하기 이가 되고 우변 기함수는 죽이고 우함수만 남았고 삼분의 에이엑스 세제곱 오, 영, 이 하게 되면은 삼분의 일이지. 이게 오지. 그리고 곱하기 이지. 오, 일, 영 곱하기 이, 우함수니까 네, 십 에이가 되죠? 그러면 삼 곱하면은 넘기면 a는 이분의 삼이 된다. 에프엑스는 이분의 삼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에프사는 칠이 된다. 정리해봅시다.